브릭시티 특 일. 갓겜과 망겜 사이임. 이. 상업 건물 내 시티와 테마 안 맞음. 삼. 실수하면 도면이 쓸데없이 쌓임. 사. 열차 잘못 연결하면 도면이 또 쓸데없이 쌓임. 도면 숨기기 아니면 삭제 기능 필수임. 오. 철도 미완임. 육. 열차는 많고 기찻길은 없음. 칠. 철도가 미완이면 기차가 한 군데로 옴 아니면 대체 브릭 때문에 막힘. 팔. 직진선로 없어서 경사로를 가끔씩 씀. 구. 야경 예쁨. 십. 야경 보려고 높은 건물에 올라가면 일출 시작임. 십일. 겨우 업그레이드해서 상업 건물 지으면 다음 레벨 거 지어달라고 함 물공장 지어도 이럴 거 같음. 십이. 삼십 초부터는 무료라서 삼십 초 될 때까지 기다림. 십삼. 쓸데없이 시티평가단 삼 회도 아니고 사 회 팔 회임. 그래서 이, 삼 일 걸림. 십사. 한옥 없어서 다른 사람 도면 샀거나 내가 도면 만듦. 십오. 지금은 도면 마켓에 있지만 너무 큼. 작은 초가집도 육 곱하기 육임. 십육. 이런 부분 진짜 불편함. 십칠. 가장 중요한 건데 제가 만든 건축물 중 가장 잘 만든 거인데 하나라도 사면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. 링크는 고정 댓글에.